오렌지족, 야타족이 활동을 하던 장소였는데 이들이 어떤 이유 때문에 좀 몰락을 했을까? 안녕하세요, 빌딩 서재입니다. 자, 오늘 상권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요즘에 굉장히 핫하고 거래 빈도수도 굉장히 많고 매수인들이 좀 눈여겨보는 지역이 있죠. 오늘은 압구정 로데오 상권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압구정 로데오 같은 경우에 명실상부한 우리나라 최고의 상권 중 하나였죠. 근데 이 상권이 부촌 상권이었다가 한번 완전히 몰락의 길을 걸었다가 지금 다시 또 이렇게 살아나게 된 거예요. 로데오 상권이라고 하면은 압구정 로데오역 기준으로 우측으로 가게 되면은 청담사거리까지 이어지는 명품거리, 한류스타 거리라고도 부르는데 3번 출구로 나가서 계속 걷다 보면은 웬만한 명품 매장들이 다 있죠. 샤넬, 까르띠에, 반클리프, 프라다, 웬만한 명품 매장들은 다 있고 역 바로 앞에는 갤러리아 백화점이 있죠. 우리가 부르는 로데오 상권은 로데오역 기준으로 7시 방향, 도산공원도 인접해 있고 명품거리도 인접해 있어서 세 개의 상권이 시너지를 낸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압구정 로데오의 역사에 대해서 먼저 한번 살펴보면은 예전에 오렌지족, 야타족이 활동을 하던 장소였는데 강남의 자산가들의 자녀들이 활동하던 상권이었고 비싼 고급 외제차 막 부릉부릉 하면서 다니면서 본인의 재력을 조금 과시하는 그런 상권이었었어가지고 고급 잡화, 고급 의류 이런 업종들이 많이 있었어요. 이들이 몰락을 하게 되는데 어떤 이유 때문에 몰락을 했을까? 첫 번째는 압구정 로데오의 도로가 원래는 2차선 도로였어요. 근데 이거를 구청에서 일방통행 도로로 바꿔버린 거예요. 오렌지족들, 야타족들이 자기의 이제 비싼 외제차를 끌고 와가지고 달리는 맛, 보여주는 맛으로 이렇게 상권에 들어왔었는데 본인의 그런 재력을 과시할 수 없게 되겠죠. 그 다음에 젊은 층들이 비싼 소비를 하면서 임차인의 매출도 늘어나게 됐을 거고, 그럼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임대료가 굉장히 가파르게 상승을 했는데 젠트리피케이션 현상 때문에 기존에 있던 상인들이 많이 떠나게 됐죠. 리먼 사태가 터지면서 가성비 있는 소비 습관, 이것들이 조금 열풍을 불었고 인터넷 쇼핑몰의 대중화가 되면서 상권이 많이 힘들게 됐고, 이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만들어져 가지고 상권이 어려워지기 시작했는데 이 타이밍에 맞춰서 신흥 상권이 나타나게 돼요. 바로 옆 동네에 신사동 가로수길이 생기게 됐는데 은행나무가 이렇게 다 줄줄이 있죠. 그리고 패션 교육기관이 가로수길 인근으로 오게 돼요. 그러면서 이제 화랑이라든가 예술가들이 다 가로수길로 모이게 돼요. 로데오보다 저렴한데 은행나무도 있고 되게 개성 넘치고 특색 있는 점포들이 많은데 임대료까지 낮아. 그러니까 이 해외파 예술가들이 다 가로수길에 입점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모든 게 이제 몰리면서 로데오가 완전히 침체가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17년도인가 로데오 인근 주민들이랑 임대인이랑 임차인이 모여서 회의를 해요. 야, 우리 이러다가 진짜 큰일 나겠다. 지금 잡지 않으면 더 큰일 나겠다. 해가지고 압구정 로데오 상권 활성화 추진위원회 라는 거를 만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든 다시 압구정 로데오 상권을 살려야겠다 라고 해서 여러 가지 방안을 추진을 하죠. 그중 첫 번째가 착한 임대료 사업. 임대인들이 임대료를 내리기 시작한 거예요. 그 다음에 젊은 층들을 불러와야 되잖아요. 특색 있는 공연이나 이벤트를 주최를 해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희귀성이 있고 독특한 그런 상품들을 만들어내게 되겠죠. 그리고 이런 동시에 똑같은 문제로 가로수길에서는 상권이 엄청나게 살아나고 사람이 많아졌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그쪽도 임대인들이 임대료를 올려버리죠. 그래서 그때 가로수길에 있던 사람들이 점점 뒤로 밀려나더니 다시 로데오로 옮겨지게 된 거예요. 때마침 코로나19가 터지고 되게 가슴 아픈 이태원 참사가 터지게 되죠. 그런 사건들로 인해서 MZ세대들이 갈 곳을 잃어버린 거예요. 이태원을 못 가니까 또 홍대도 못 가고, 그러니까 로데오에 있는 라운지바가 엄청나게 활성화돼요. 소비력이 높은 MZ세대의 이동하는 모습을 포착한 기업들이 MZ세대들이랑 교류를 하려고 플래그십 스토어도 열고 파인 다이닝 식당, 세련된 카페, 각종 트렌디한 패션 브랜드들이 입점하면서 MZ세대와의 상호작용을 하게 됐죠. 인근에 매각된 것들을 보면은 엄청나죠. 최근에 거래가 많이 됐는데 로데오 시세라고 하면은 보통 뭐 2억 초중반, 2억 중반 내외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실제로 팔린 것들을 보면 대로변도 아니고 이면에 있는 그냥 스트리트인데 2억 3천, 2억 2천, 1억 8천도 있네요. 2억 2천 있고 이슈가 됐었던 최고가를 찍었었던 2억 8천 사례가 있고, 이거 매입했을 당시에 다들 그랬었어요. 코너변이고 메인 입지고 한데 이 정도 금액으로 매입했던 거면은 이거는 개인 투자자라기보다는 직접 사용할 목적으로 매입했을 것이다 라고 많이 평가들을 했었고, 실제로 이제 등기가 넘어갔죠. 확인해 보니까 아니나 다를까 젠틀몬스터에서 매입을 했어요. 이것들이 이제 매각이 되면서 자연스럽게 압구정 로데오 메인길은 2억대의 시세가 형성됐다고 자연스럽게 됐고, 최근에 또 엄청난 일이 벌어졌죠. 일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해 있는데 2억 9천이에요. 도산공원 바로 옆길이에요. 물론 입지상으로 굉장히 좋은 입지는 맞는데 일종 일반 주거지역에 2억 9천, 약 3억 가까이 매각된 사례를 보면서 다들 굉장히 놀랬죠. 로데오가 사실 아까 얘기했던 착한 임대료 사업 때문에 아직까지도 임대료 수준이 그렇게 높진 않거든요. 실제로 매각된 금액에 대비해서 수익률을 따져보면은 1%대예요. 잘 나오면은 2%. 그러면은 이것들을 왜 이렇게 팔렸을까요? 첫 번째, 로데오 명실상부 우리나라 최고의 상권 중 하나였죠. 그리고 우리나라 최고의 아파트라고 하는 압구정 현대아파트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어요. 부동산이라는 게 어쨌든 투자 목적이기 때문에 평단가라든가 수익률이라든가 자산 가치라든가 이런 거를 따질 수밖에 없긴 한데, 어쩔 수 없이 실체가 존재하는 거기 때문에 사람은 감성적으로도 움직일 수밖에 없어요. 단순한 투자 목적으로만 봤을 때는 이게 맞다고 볼 수 있는데, 이 건물을 실제로 봤을 때 나의 감성을 울려. 이 건물에 꽂혀버리는 거죠. 나 로데오에 건물 있어. 이런 게 되는 거죠. 두 번째, 상권의 인기와 활성화. MZ세대한테 강남의 대표적인 상권으로 인식되고 있죠. 그래서 이제 유명 브랜드가 입점하고 뭐 F&B 시장에서 주도적인 역할을 하는 그런 상권이라고 볼 수도 있고, 우리 새벽답사 가면은 새벽답사 갔는데도 아침부터 줄 서서 기다리고 있는 대표적인 게 <laughs> 영동설렁탕 우리가 밥 먹으러 가는 데고, 런던 베이글, 런던 베이글, 노티드 청담도 있고 미뉴트 빠삐용 이런 F&B를 주도하는 브랜드들이 입점해 있으니까 MZ세대들도 많이 좀 찾아가겠죠.
영동설렁탕. 아, 예. 아, 런던 베이글. 예.
그리고 안정적이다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는데 지금 매수인분들은 최근에 완전히 얼음장이었잖아요. 지금 매수인분들이 전이랑 다른 게 뭐냐면은 전에는 이것저것 막 팔려 나가니까 조금만 좋아 보인다 싶으면은 그냥 일단 매입하고 봤었는데 지금은 이 힘든 장을 겪었다 보니까 조금 더 디테일하게 분석을 들어가려는 거예요. 로데오보다 상대적으로 하급지에 저렴한 것보다는 비싸더라도 증명된 상권에 들어가자 라는 게 커요. 그렇기 때문에 좀 비싸더라도 상권이 확실히 증명된 곳에 들어가는 게 안전할 것 같다 라고 해서 매입한 거지 않을까 이렇게 조금 보고 있습니다. 지금 로데오랑 성수동이랑 용호상벽을 이루고 있는데 이 상권이 되게 공통적인 게 있어요. MZ세대들을 표적으로 한 기업들이 입점을 한다. 그리고 두 번째는 F&B랑 팝업 스토어가 굉장히 활기를 띈다. 그리고 시세가 평당 2억 중반 내외로 형성이 됐다. 앞으로 좀 지켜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도 싸울 거고 앞으로도 싸울 거예요. 연무장이다, 로데오다. 이렇게 얘기하면 또 아직 채널이 크진 않지만 댓글에서 또 막 싸우지 않을까요?
압구정 큰 손님들 안 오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알아요?
압니다.
오렌지족?
뉴스에 나와서 압니다.
<laughs> 야타족은 알아요?
야, 타!
<laughs> 그럼 오렌지족이 왜 오렌지족인지 알아요?
그 당시 오렌지라는 과일은 수입 과일로 굉장히 비쌌는데 부유층 부모님들의 도움을 받아서 오렌지를 먹을 수 있게 된 재벌 2세들이 자신이 마음에 들어하는 이성들에게 오렌지를 줌으로써 오렌지족이라고 불렸습니다.
헌팅
알고는 있나요?
제 머릿속에 들어있습니다.
예.
이거 헌팅할 때 오렌지 먹을래?
야타 오렌지 먹어.